한 달간의 이슈를 알려드립니다. 월간 이슈! 안녕하세요. 인터티비의 간판 정혜민입니다. 제 옆에는 정지훈 기자님 같이 와 계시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인터폴의 월드스타 정지훈 기자입니다.
네. 네, 저번 주에 첼시와 맨시티 경기에서 첼시가 승리를 하면서 <laughs> 리버풀이 우승을 확정 지었는데요. 네, 특히 주목해야 할 점이 가장 늦게 이렇게 우승을 확정 지은 동시에 가장 빨리 우승을 확정 지었다는 점입니다.
네, 이게 좀 뭐 말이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삼십일 라운드 만에 승리를 했기 때문에 일곱 경기를 남겨두고 우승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역대 최초의 기록이라고 합니다. 가장 빨리 우승을 확정한, 그러니까 이피엘 역사상 팀이 됐는데, 또 이게 좀 재밌는 기록은, 그러니까 또, 그러니까 어쨌든 하나 더 보면 맨시티가 얻은 역대 최다 승점도 일단은 가능한 상황이지만 가장 좀 재밌는 기록이 가장 빨리 했지만 가장 또 늦게 시기로 보면 확정을 했습니다.
네. 네.
이게 이유가 있겠죠. 그러니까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리그가 중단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우승 확정한 시기는 유월 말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동안은 다 유월 안에, 유월 초 안에 겨-, 그러니까 리그가 다 보통 끝났기 때문에 보통은 오월 달에 우승이 확정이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았단 말이죠. 근데 그러니까 라운드로 보면 가장 빨리 확정을 했지만 시기로 보면 좀 가장 늦게 여름에 우승을 확정하는 기록을 만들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좀 리버풀이 좀 그런 팀이에요.
<laughs>
뭔가 쉽게 쉽게 가는 법이 없어.
아, 그렇네요.
이게 좀 어쨌든 기록을 만들어서 우승을 확정했기 때문에 상당히 뭐 축하할 일인 것 같고 좀 더 역대 최고 승점도 한번 기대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laughs> 이렇게 의미 있는 우승도 중요하지만 리버풀의 우승 주역이 있잖아요. 바로 클롭 감독이죠.
맞습니다.
이거 이야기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 이천십오 년에 시월 팔일 리버풀의 새로운 사령탑으로 선임되었고 이때만 해도 리버풀의 스쿼드는 정말 처참했다고 평가하고 있어요.
와, 처참했다. 이게 뭐 리버풀 팬들의 욕 많이 먹을 수 있는데 <laughs> 어쨌든 클롭 감독의 날짜가 좀 의미가 있는데요.
네. <laughs> 안 돼!
근데 당시 스쿼드를 좀 보면 영국 현지에서도 화제가 됐어요. 아, 이렇게 이 팀이 이렇게 변했다고?
음.
라고 이렇게 설명을 많이 하고 있는데 스쿼드를 보면 오리기, 쿠티뉴, 루카스, 랄라나, 밀러, 찬, 모레노, 사코, 스크르텔, 클라인, 미뇰레.
아.
어렵네요. 무슨 제 배성재 아나운서도 아니고 그걸 읽어야 되는데 베스트 일레븐은 그 당시에 나왔는데 지금과 비교하면 한 선수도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다 바뀌었다는 얘기죠. 그만큼 근데 그 사 년, 오 년 동안 이렇게 다 바꿨기 때문에 대단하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쓰리톱만 보면 오리기, 쿠티뉴, 랄라나 이렇게 있는데 지금은 피르미누, 마네, 살라.
음.
그러니까 정말 뭐 너무 다른, 그러니까 세계 최강의 쓰리톱이 됐는데 그 당시에는 뭐 이렇게, 이렇게 약해 뭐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수비진도 로버트슨, 뭐 반 다이크, 아놀드, 그러니까 세계 최강의 수비진을 갖췄습니다.
너무 다르다. <laughs> 음.
그러니까 이 어려운 것을 클롭 감독이 오 년 만에 해냈다라는 게 좀 정말 놀랍다라는 표현이 맞을 것 같고요.
네.
특히 쿠티뉴의 원맨 팀에서 모두의 팀, 그러니까 뭐 여-, 열한 명의 팀으로 바뀐 이 클롭 감독의 마법, 요걸 좀 주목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팀을 차근차근 이끌던 클롭 감독이었는데요. 방금 얘기해 주셨던 그런 쿠티뉴의 바르셀로나 이적 제의, 아, 이거 정말 이슈였는데 단숨에 처분을 했었잖아요. 이게 정말 신의 한 수가 됐던 것 같아요.
어, 신의 한 수, 뭐 요새는 워낙 클롭을 갓로, 뭐 이건 제가 만든 거고요. <laughs> 어쨌든 신으로 표현을 많이 하는데, 그러니까 신의 한 수, 클롭의 한 수 이렇게 표현이 다 맞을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쿠티뉴, 그 당시에 리버풀은 쿠티뉴 원맨 팀이었습니다. 워낙 창의성이 있고 여러 역할들을 했고 득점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리버풀은 좀 쿠티뉴 원맨 팀 아니냐, 그러니까 어떻게 뭐 비난이 아닌 비난 대상이 됐었는데, 클롭 감독은 너무나도 이게 그 당시에 파-, 쿠티뉴 판매하는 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잖아요.
음. 그쵸.
팀의 에이스를 판매하는 건데, 근데 그걸 되게 당연하게 너무 쉽게 쉽게 결정을 내렸고, 어쨌든 쿠티뉴 과감하게 판매를 선택했습니다.
네.
이게 좀 여러 이유가 있는데, 일단 클롭의 축구는 강한 압박과 왕성 활동력을 요구하는데 쿠티뉴는 그런 유형의 선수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창의성을 발휘해주고 득점을 할 수 있는 선수긴 하지만 뭔가 클롭 감독 요구처럼 전방 압박을 수행하고 이런 선수는 아니었어요.
음.
그래서 클롭 감독, 클롭 감독도 쿠티뉴를 쓸 때 측면이 아닌 좀 이렇게 중앙 미드필더, 그러니까 공격형 미드필더, 플레이메이커를 마-, 플레이메이커 역할을 많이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이유가 좀 이런 쿠-, 쿠티뉴의 이런 성격, 그러니까 특징들을 좀 잘 살리려고 했던 건데, 어쨌든 수비 능력이 좀 부해-, 부족했기 때문에 판매를 결정했고요.
음.
마침 네이마르를 떠나보낸 바르셀로나가 쿠티뉴에게 접근을 했고, 이천십팔 년 일월 이적 시장에서 일억 사천이백만 파운드, 이게 한화로 보면 약 이천백이십억.
네.
어쨌든 바르셀로나로 이적을 했습니다. 근데 사실상 좀 panic buy에 좀 가까웠고요.
네.
네이마르가 떠나니까 그 돈을 가지고 좀 영입을 한 결과였습니다. 그러나 부응을 못했죠. 엄청난 기대, 그다음에 엄청난 금액에 비해서는 좀 활약이 좀 미진했고, 지금은 좀 바이에른 뮌헨 임대를 떠났을 정도로 좀 계륵에 좀 평, 계륵에 가까운 존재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 시즌 마치고 좀 다른 클럽으로 완전 이적하는 것이 좀 유력해졌습니다.
네. 클롭 감독은 쿠티뉴라는 비장한 카드를 버리고 나서 세 장의 카드를 영입합니다. 오늘은 우승의 주역 중 하나인 이 세 장의 카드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쿠티뉴의 유산이라고 말할 수 있는 바로 클롭 감독의 첫 번째 카드죠. 바로 현재 프리미어리그의 수비의 핵, 우리 반 다이크 선수입니다.
아, 우리, 우리요?
네, <laughs> 제가 또 햄다이크거든요.
<laughs> 그쵸, 그때 영상 그때 유튜브 하실 때 햄다이크 또 봤었는데 공, 공 맞는 것도 봤고요.
네.
<laughs> 어쨌든 네, 일단은 클롭 감독은 다 계획이 있구나, 뭐 이런 느낌이 맞을 것 같아요. 그 뭐죠? 기생충에 <laughs> 나오는 것처럼 너는 다 계획이 있구나, 뭐 이런 느낌인데, 너무나도 어려운 결정을 쉽게 내렸고, 그 다음에 빠-, 빠르게 진행을 많이 해요.
<laughs> 네.
첫 번째가 바로 반다이크인데요. 당시 수비수 역대 최고 이적료는 칠천오백만 파운드, 그러니까 약 천백이십억.
음.
근데 그 당시에 어떤 평가였냐면, 좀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이 선수 사우스햄프턴에서 물론 잘했지만 야, 천백억 그 역대 최고, 최고 이적료를 줄 정도 데려왔다고? 좀 이상한데? 그리고 또 클롭 감독이 그 당시 어떤 얘기를 했냐면, 우리는 겨울 이적 시장에서 또 돈 쓰는 걸 좀 꺼려한다. 근데 근데 천백이십억을 써?
아.
이러면서 타팀 팬들에게는 좀 약간 좀 조롱?
음.
아닌 뭐 또 돈 안 쓴다며? 뭐 이런 느낌이었고, 너무 비싸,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게 뭐 한 진짜 오 분도 안 걸리고 한 경기만에 싹 바뀌었습니다.
그쵸.
아, 신의 한 수다. 뭐 클롭의 한 수다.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정말 뭐 반 다이크는 클롭 감독에 정말 필요한 센터, 센터백이었고요. 리버풀의 수비 불안을 해결할 수 있는 엄청난 카드가 됐습니다. 어쨌든 세계 최고의 수비수 중 하나 성장을 했고 리버풀의 수비를 세계 최강의 팀으로 만들었습니다. 결과도 상당히 좋았는데 일단은 이천십팔 십구 시즌 리버풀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이끌면서 유에파 올해의 선수상과 수비상 동시에 받았고요.
음.
또 발롱도르와 이천십구 년 발롱도르와 피파 올해의 선수상 후보, 최종 후보에 올라가면서 이 위까지 기록을 했습니다. 그만큼 리버풀에서 이런 순위권에 오는 선수가 그동안 거의 없었는데 반 다이크의 활약, 활약으로 이런 선수가 좀 들어왔다는 점에서 좀 확실히 주목을 해야 될 것 같고, 이번 시즌은 리버풀의 또 수건 한, 삼십 년의 한 드디어 풀었습니다.
어, 없죠. 아. <laughs>
반 다이크 역할이 정말 중요했기 때문에 이번 시즌 만약에 뭐 올해 선수를 뽑는다 그러면 저는 반 다이크를 좀 한 표 던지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 정말요? 오.
결과적으로 돈을, 돈이 아깝지 않았던 셈이 됐고요. 좀 재밌는 또 기록이 하나 있는데, 그러니까 개인 재밌는 좀 말이 하나 있는데, 영국 스카이 스포츠, 그러니까 정 되게 유명한 매체잖아요. 이 매체에서 리버풀의 그런 우승을 분석하면서 반 다이크를 하나 딱 만들어줬거든요.
네. 오.
돈이 아깝지 않았다, 뭐 비싸다고 이러면서 바겐, 지금 보니 바겐세일이었다.
<laughs>
그러니까 정말 싼 값에 데려왔다, 이런 표현이 나왔을 정도로 반 다이크 활약을 인상적이었습니다.
아. 아, 정말 신의 한 수 맞네요. 이 시즌 사 위와 함께 챔피언스 리그 준 우승을 거뒀는데요. 클롭 감독은 좀 더 완고한 수비를 이루기 위해서 또 한 번의 영입을 했습니다. 클롭 감독의 두 번째 카드, 바로 수비형 미드필더 파비뉴 선수를 영입했습니다.
네, 그 당시 리버풀에는 핸더슨, 지금 캡틴이죠. 캡틴 핸더슨이 있었는데 중앙 미드필더 역할을 정말 충분히 잘하는 선수지만 이 선수가 원래는 공격형 미드필더 출신이에요.
네.
그러니까 수비형 미드필더를 맡기니까 조금 어색한, 그 다음에 뭔가 <clears throat> 클롭 감독이 원하는 압박이라든가 이런 역할 수행은 잘했지만 뭔가 수비적인 면, 그 다음에 후방 빌드업이 조금 안정적이지 않다라는 평가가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어쨌든 쿠티뉴를 판매한 돈으로 파비뉴, 전문적인 활동력, 수비력, 빌드업, 뭐 패싱력 두루 갖춘 파비뉴를 영입을 합니다. 그러니까 당시 금-, 금액은 삼천구백만 파운드고요. 한화로 오백칠십오억. 이 당시에도 조금 비싼 거 아니냐라는 얘기를 했는데 뭐 전혀 쏙 들어갔습니다.
어,
네, 전혀 비싼 금액이 아니었고 어쨌든 이 선수를 영입을 하면서 클롭 감독이 원하는 사삼삼 포메이션을 확실하게 유지를 할 수 있게 됐고요.
전혀.
핸더슨을 좀 더 전진시키면서 확실한 그런 전술적인 색깔을 완성하게 됐습니다. 이에 대해서 과거 리버풀을 감독, 리버풀의 감독을 했던 지금의 레스터시티 감독인데요. 바로 브렌단 로저스 감독이 리버풀은 쿠티뉴를 판매한 이적료로 반 다이크, 알리송, 파비뉴를 영입했다. 이 세 명이 팀을 바꿨다라고 했을 정도로 엄청난 두 번째 카드도 신의 한 수가 됐습니다.
아. 정말 진짜 탄탄한 수비력, 멋있는 클롭 감독인데요. 클롭 감독의 마지막 카드가 또 있잖아요. 바로 수문장 알리송 베케르입니다. 사실상 알리송의 여- 영입으로 이제 챔피언스리그 우승과 리버풀의 한 리그 우승까지 이끌었다고 해도 정말 과언이 아니에요.
어, 이거 생각 잘하시네요, 축구를 생각보다. <laughs> 혹시 그 기억나는 게 이천십팔 시즌 챔피언스 결승전 기억나세요?
<laughs> 아, 네, 좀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실수를 안 나는 것 같은데 지금. <laughs> 그러니까 당시 리버풀은 레알 마드리드, 그러니까 리버풀이 챔피언스 결승에 올라간 것도 클롭 감독 역할이 상당히 컸는데 당시 레알 마드리드와의 경기였습니다.
<laughs>
근데 아쉽게 준우승에 일 대 삼으로 아마 패배를 했고 준우승에 머물렀는데 다시 당시 골키퍼가 바로 카리우스.
아. 기억이 좀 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laughs>
능청, 능청. <laughs> 네, 카리우스였습니다. 당시 결정적 실수, 그러니까 스로인 미스를 해가지고 이렇게 또 골을 먹고 또 펀칭도, 그러니까 catching도 실수를 하고, 그러니까 당시 리버풀이 정말 잘 싸웠는데 아, 리 카리우스의 결정적인 그런 실수들 때문에 뭐 패배했다 이런 얘기가 많이 돌았을 정도로 좀 아쉬운 모습을 보였어요.
아.
리버풀 팬은 당연히 분노를 했겠죠. 근데 또 끝나고 카리우스가 엄청 울었어요.
네.
엄청 울면서 여기 엠블럼을 이렇게 치면서 미안하다고 그 짤이 많이 돌았, 돌았는데 그거 어떻게 해요?
아, 마음 아파.
미, 미우, 미운데 아, 욕은 못하겠고 결국엔 그래서 클롭 감독이 안 되겠다.
그쵸.
이 선수는 안 되겠다. 그래서 영입한 선수가 바로 알리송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빌드업과 선방 능력을 갖춘 알리송을 영입을 했는데 오천칠백만 파운드, 그 당시에도 골키퍼 월드, 월드 레코드가 세계 최고 이적료였어요.
음. 그쵸.
골키퍼 포지션에서는.
되게 높네요.
그러니까 또 비싸다.
네.
뭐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그리고 또 많은 다른 팬들, 맨시티나 뭐 맨유 팬들이, 라이벌 팀들 팬들이 골키퍼 주고 사는데 뭐 이렇게 비싼 돈을 써?
네.
뭐 클롭 감독이 좀 스타일이 난 돈 많이 안 쓸 거야 라고 얘기를 했지만 이 돈을 데려오는 거니까 너무 많이 쓰는 거 아니야?
<laughs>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다 합쳐야 쿠티뉴 한 명 정도밖에 안 나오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어쨌든 장사를 정말 잘했다라는 표현이 맞을 것 같은데 어쨌든 한화로 보면 팔백사십억 정도의 영입을 합니다. 이것도 클롭의 한 수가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빌드업과 선방 능력을 갖춘 알리송이 들어오면서 리버풀의 수비가 좀 견고해졌고 반 다이크가 앞에서 좀 리딩을 해주면 후방에는 그 뚫리면 바로 반응을 해주는, 선방을 해주는 알리송이 있으면서 리버풀의 수비가 확실히 좀 든든해지게 되고 결국에는 챔피언스리그 우승과 수건이었던 리그 우승을 둘 다 경험할 수 있는 게 기회가 됐고요.
네. 네.
이에 대해 영국 스카이스포츠 또 얘기가 나왔는데 리버풀은 센터백 아까 비싸다는 얘기를 나, 나왔잖아요.
네.
그거를 좀 반문해 주는 것 같은데 네, 스카이스포츠에서 센터백과 골키퍼, 포지, 골키퍼 포지션을 영입을 하면서 월드 레코드를 지출했다. 근데 이 돈 어디서 나왔어? 라고 얘기를 해요.
음.
리버풀이 쿠티뉴를 판매하면서 일억 사천이백만 파운드 판매하고 이것은 누구의 결정이냐? 클롭 감독 결정이었다라고 표, 표현을 해줬습니다. 결국에는 클롭 감독이 사삼삼 포메이션을 완성시키고 리버풀의 경기 방식도 바꿨다. 그러니까 쿠티뉴 판매를 판매, 쿠티뉴를 판매를 하고 골키퍼, 센터백, 중앙 미드필더 이렇게 세 명을 사면서 리버풀 수비를 안정적으로 바꿔놨단 말이죠. 결국에는 이 쿠티뉴 판매 돈이 이 세 명을 영입하면서 리버풀의 우승과 바꿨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아.
어쨌든 이런 클롭 감독의 결정들은 찬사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진짜 환상적인 스쿼드다 이렇게 표현할 만한데요. 리그 우승으로 유종의 미를 거둔 리버풀. 정말 다른 선수들도 함께 있었기 때문에 또 우승이 값지다고 볼 수 있는데요. 지금까지 월간 이슈였습니다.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laughs> 좋아요와 눌러주세요.
구독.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어, 되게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